안녕하세요. 신월당입니다. <laughs> 주말 저녁인데 다들 안녕하시죠? 저는 지금 여기 이제 오전에 낮에 일하고요. 전라도 월출산으로 기도 와가지고 이제 초랑 다 신도분들 거 켜드리고 쌀도 올리고 이제 기도 시작하려고 하거든요. 오랜만에 영상 남기는 것 같아요. 너무 추워가지고 짠짠 <laughs> 이렇게 당주님이 난로도 갖다 주셨네요. <laughs> 요즘 코로나가 하루에 막 몇백 명씩 늘어나니까 되게 하루하루가 조금 되게 무서운 것 같아요. 애들 키우는 애엄마로서는. 네, 다니기도 좀 그렇고. 근데 어찌됐든 신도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 여기 날씨가 되게 춥거든요. 내일은 영하 10도까지 내려간대요. <laughs> 저는 이제 내일 모레 화요일날 초하루여가지고 오늘 여기서 기도하고 또 이제 의령도 갔다가 몇 군데 들려서 저는 신당으로 올라갈 생각입니다. 네. 그래서 이번 초하루에는 제가 신도분들 이제 여러분들 이제 부적도 바꿔드리고 해야 돼서 다녀가시라고 신당에 말씀드렸는데 제가 인터뷰가 있어가지고 이제 시간을 많이 내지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만약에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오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일찍 왔다가 일찍 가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오후에는 또 일이 있어서 굿당 들어가 봐야 되니까요. 어찌됐든 날씨 추우신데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얼굴이 퉁퉁 부었죠. <laughs> 오늘 일 끝나고 바로 내려와가지고 피곤해서 그런가 봐요. 네, 오늘도 기도 많이 많이 하고 갈게요. 자, 여기는 기도터고 이렇게 신도분들 초 켜놓고 제가 오늘은 이제 쌀, 오늘은 신도분들 초도 한 60개 정도 제가 키는 것 같아요. 여기 이 당에서만 60개 정도 키고 쌀은 제가 20kg짜리 2개, 그 다음에 20kg짜리가 총 9개, 예. 그 다음에 10kg짜리가 9개, 20kg짜리가 하나니까 총 110kg네요. 예. 이번에는 이제 10kg짜리 9개, 20kg짜리 하나 이렇게 해서 여기 당에서 110kg 올리네요. 오늘 와서. <laughs> 이제 동짓달을 초하루 다 돼가니까 이번 한 해도 마무리 잘 해주시고 다음 해에도 이제 올해 안 좋은 거는 다 걷어가시고 다음 해에 신축년에도 좋은 일 많이 있게 해주시라고 기도 발언했습니다.
아, 많이 초췌한데요. <laughs> 용서하세요. <laughs> 아무튼 간에 네, 이제 간혹 간혹 가다가 영상도 남기고 하는데 바빠서 못 남길 때는 문의사항 있으시면 다 카톡으로 날려주세요. <laughs> 네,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이제 기도 시작해서 한 두세 시간 기도하면은 또 날 새고 바로 이제 또 여수로 해가지고 의령으로 해서 기도 넘어가야 되거든요. <laughs> 이따가 또 영상 남길 수 있으면 남길게요. 편한 밤 되세요.